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애플 홈팟 미니. 놀라운 가격에 득템 찬스. 구글 네스트 검색하다 발견한 행운. 원가 대비 반값 할인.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색상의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에너지 절약까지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미드나잇 컬러의 애플 홈팟 미니. 풍성한 사운드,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춘 블루투스 스피커를 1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오디오로 스마트한 공간을 완성하세요. 4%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즐거운 음악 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미니. 블랙 색상으로 공간에 세련된 포인트를 더하세요. 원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